안녕하세요. 스마트워크 5차시 효율적인 시간 관리 그리고 디지털 캘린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효율적인 시간 관리를 하기 위한 세 가지 원칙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그 다음에는 실제로 디지털 캘린더 중 이 구글 캘린더를 활용해서 스케줄을 하는 방법, scheduling을 어떻게 하는지 그 방법을 실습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효율적인 시간 관리의 세 가지 원칙. 자, 그 전에 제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질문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OECD 가입 국가 중에 가장 긴 시간 일을 하는 국가는 어디일까요? 네, 뭐 검색해 보시면 바로 나오겠지만 현재 OECD 1위는 멕시코입니다. 자, 2018년 이전까지 2위는 대한민국이었는데요. 2018년 52시간 주간 근무제가 이제 나오면서 도입이 되면서 우리나라가 2위에서 3위로 내려갔고요. 지금 현재 2위는 코스타리카입니다. 그리고 이제 상위권에 있는 나라들을 살펴보면은 그리스, 칠레, 러시아, 폴란드 이런 국가들이 있죠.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네, 멕시코, 코스타리카, 그리스, 러시아, 칠레. 네, 뭔가 일하는 시간은 굉장히 긴데 어떤 생산적인 부분, 생산성적인 부분에 대해서 느낌이 아, 좋다라고 말씀하시기가 어렵죠. 반대로 근무 시간이 짧은 국가들을 살펴보면은 뭐 예를 들면 프랑스, 뭐 독일, 스웨덴, 노르웨이 이런 국가들이 근무 시간이 굉장히 짧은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나중에 검색해 보시면 나오겠지만 생산성인 부분을 살펴본다면 오히려 이건 반비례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일하는 시간이 짧은 국가일수록 생산성이 높게 나타난다는 것이죠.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두 가지를 꼭 생각을 해야 됩니다. 첫 번째, 일하는 시간이 절대적인 시간, 그러니까 절대적인 시간이 길다고 하더라도 생산성이 높지는 않다. 여러분들 하루에 8시간에서 10시간이 아니고 만약에 15시간을 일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하루에 15시간.
네, 아마도 일을 하는 게 너무 힘들겠죠. 그거보다 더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힘들 텐데 그럼 그만큼 생산성이 높게 나올까요? 뭐 하루 이틀 정도는 뭐 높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거를 1년, 5년, 10년 장기간 한다고 생각을 한다면 오히려 생산성이 더 떨어질 확률이 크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하루에 5시간만 일한다면 어떨까요? 그냥 9시 출근에 6시 퇴근한다는 일반적인 직장인 기준으로 살펴본다면 5시간을 일한다면 오후 2시면 퇴근을 하겠죠. 아마 상상만 해도 기분이 <laughs> 굉장히 좋아질 텐데요. 네. 그러면 현재 업무를 다 할 수 있을까요? 뭐 강의를 하거나 이런 교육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혹은 서비스 혹은 사람을 대면하는 직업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 그게 좀 어렵겠지만 일반적으로 살펴본다면 5시간이 처음에 굉장히 짧게 느껴지지만 정말 딱 5시간만 일할 수 있다면 아마 고도의 집중력을 발휘해서 업무들을 어느 순간부터는 잘 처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3시간 일한다면 어떨까요? 네, 오전만 일하고 업무가 끝나는 거죠. 자, 그러면 아마도 지금 하고 있는 업무들을 다 끝내기가 어려울 겁니다. 자, 하지만 어떤 일이 벌어지냐? 네, 짧은 시간 동안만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하는 그 수많은 업무 중에 가장 중요한 업무를 처리하게 됩니다. 우리가 뒤에도 말씀드리겠지만 파레토의 법칙이라는 게 있죠. 상위 20%의 사람이 소득의 80%를 가져가고 나머지 80%가 소득의 20% 정도를 나눠서 갖는다. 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루 혹은 일주일의 일과를 잘 살펴보면은 정말 중요한 20%보다 그렇지 않은 80%에 굉장히 많은 시간을 쏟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3시간만 일해도 정말 중요한 거에 집중한다면 오히려 생산성이 떨어지지 않고 올라갈 수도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자면은 얼마나 오래 일을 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렇죠. 그 일하는 시간을 내가 어떻게 보내느냐, 어떻게 시간 관리를 하느냐가 매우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원칙 첫 번째, 바로 스티븐 코비의 시간관리 매트릭스입니다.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자, 스티븐 코비 하면은 굉장히 유명한 책이 있죠. 스티븐 코비의 성공하는 사람들의 7가지 습관. 네. 혹시 아직 읽어보지 않으셨다면 꼭 한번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매트릭스를 보시면 가로가 긴급, 세로가 중요도입니다. 그렇죠? 가로는 보시면은 이제 긴급함, 긴급하지 않음, 중요함, 중요하지 않음, 세로 이렇게 써 있죠. 자, 1, 4분면은 긴급하고 중요하고, 2, 4분면은 중요하지만 급하지 않은 거, 3, 4분면은 중요하지 않지만 급한 거, 4, 4분면은 둘 다 아닌 거죠. 자, 그러면 1, 2, 3, 4 중에 무엇을 먼저 해야 될까요? 네, 대부분 1, 4분면 바로 말씀하실 겁니다. 중요하고 급하니까요. 자, 그럼 마지막은? 그렇죠. 마지막은 4, 4분면이죠. 급하지도 않고 중요하지도 않은 것. 자, 그런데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4, 4분면은 마지막에 하는 게 아니고요. 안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두 글자로 낭비, 좀 길게 표현하자면 불필요한 것. 자, 제가 스마트워크의 개념 설명할 때 스마트워크는 화려한 기술이나 프로그램이 아니고 그 앞단에 뭐가 있다고 그랬죠? 그렇죠. 불필요한 것들을 줄이고 필요한 거에 집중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죠. 마찬가지로 4, 4분면을 줄이는 것 자체가 스마트워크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 표에서 우리가 꼭 생각해야 될 것은 4, 4분면을 찾아서 낭비를 제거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하루의 일과 일주일의 일과 한 달의 일과를 잘 분석해 보시고 업무를 분석하는 게 아니고 행동과 시간을 분석하는 겁니다. 그래서 분석해 보시면 진짜 하지 않아도 되는 것들이 생각보다 많이 보이게 되고요. 그 발견된 것들을 하나씩 줄여나가는 과정. 네, 그게 스마트워크의 시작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1을 하고 4를 안 하면 2와 3이 남죠. 2는 중요한 것, 3은 급한 것. 뭘 먼저 해야 될까요? 자, 이건 정답이 없습니다. 네, 그때그때 따라서 달라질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급한 것만 처리하다가 중요한 것을 하지 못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특히 2, 4분면은 급하지 않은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어찌 보면은 장기적인 어떤 자기개발, 장기적인 성장, 그러니까 성취보다는 성장이죠. 1, 4분면이 성취라면 2, 4분면은 성장입니다. 여러분들 성취와 성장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네, 하나의 과제, 하나의 목표를 이룬 게 성취라면 장기적으로 내가 계속 성취를 끊임없이 반복하는 것을 성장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2, 4분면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습관입니다. 좋은 습관을 갖는 거죠. 사람의 일상을 분석해 보면 60% 이상이 습관으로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목표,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많은 것들을 꼭 이루기 위해서는 좋은 습관을 만드는 것이 필요하다. 네, 그런 메시지까지 잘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업무를 한번 나열해 보시고 1사분면부터 4사분면까지 위치시킨 다음에 어떤 것들에 집중하고 어떤 낭비되는 것들이 있는지를 정기적으로 분석을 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꼭 한번 그려보시고요. 자, 두 번째는요, 파레토의 법칙입니다. 앞부분에서 말씀드렸죠. 20%의 사람, 80%의 소득. 자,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은 하루에 20% 미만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시간으로 따진다면은 뭐 4, 5시간 정도가 되겠죠. 그 4, 5시간을 골든타임이라고 한다면, 그러니까 집중을 잘할 수 있는 시간이 골든타임이라면 그 시간이 언제인지를 파악하고 그 시간에 가장 중요한 업무를 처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네. 경영학의 아버지, 경영학의 구루라고 불리었던 고 피터 드러커 교수. 네. 이분도 비슷한 얘기를 합니다. 조각 시간을 모아봤자 성과를 내기가 어렵다. 네. 하루 가운데 진짜 의미 있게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은 겨우 1시간 정도. 여러분 아마 사무실에서 일할 때 걸려오는 전화, 메신저, 뭐 커피 한잔 할까? 이야기하는 동료들, 그 다음에 질문, 여러 가지를 잘 생각해 보시면 정말 아무의 어떤 방해 없이 집중할 수 있는 시간, 아마 길어야 한두 시간일 겁니다. 그 시간에 여러분의 성과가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그 시간을 조금이라도 늘리고 싶다면 아침 일찍 일어나서 그 아침 시간을 활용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요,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들의 업무, 이 업무 소요 시간을 주어진 형태인데요. 자, 이거를 배치시키는 겁니다. A 2시간, B 1시간 반, C 4시간, D 30분이라고 가정했을 때 어떤 순서로 배치하는 게 좋을 것인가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순서를 생각해 보시고 그 순서를 그렇게 한 거에 대한 이유, 여러분들의 생각 한번 해보시고요. 저는 실제로 이거를 기업과 공공기관에서 많이 시뮬레이션 해봤기 때문에 가장 많이 나오는 데이터를 알고 있겠죠. 크게 세 가지입니다. 제가 첫 번째부터 세 번째까지 말씀드린 건데 이거는 순서가 아니고요. 그냥 제가 그냥 생각나는 대로 말씀드린 건데, 자, 첫 번째는요, CABD입니다. CABD. CABD는 뭘까요?
긴 거부터 짧은 거 순이죠. 왜 긴 거부터 짧은 거 순이냐라고 제가 여쭤봤더니 출근했을 때 에너지가 제일 강하기 때문에, 에너지가 제일 많기 때문이라고 대답을 하시는 분들이 많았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정반대 DBH. 짧은 거부터 긴 거. 이것도 또 궁금하죠. 그래서 제가 질문해 봤더니 이걸 선택하신 분들은 반대로 출근했을 때 집중력을 키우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가벼운 거부터 무거운 업무로 업무 순서대로 처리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세 번째는 뭘까요? 자, 세 번째는 공통적으로 최소 업무 기간이 15년에서 20년이 넘는 분들이 특이하게도 여기에 대한 답변이 제일 많으셨는데요. A, D, C, B였습니다. A, D, C, B. 앞과 뒤는 조금씩 다를 수 있었는데 중요한 것은 오전 3시간, 그러니까 9시부터 12시 그 사이에 2시간 반 혹은 아무리 길어도 3시간 내에 끝낼 수 있는 업무를 배치시키고 3시간이 넘어가는 C 같은, C는 4시간이잖아요. 이런 업무를 오후에 배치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냐면 4시간짜리 업무가 오전에 끼어버리면 오전에 그 4시간짜리 업무를 다 처리할 수가 없게 되겠죠. 자, 그럼 어떻게 될까요? 점심 식사를 하고 다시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스트레이트로 했을 때는 4시간이면 끝낼 수 있는 업무가 중간에 끊기면 4시간 반, 5시간, 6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긴 업무를 오후에 배치시킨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죠. 자, 이거는 정답은 없습니다. 경우에 따라서 여러분의 업무 환경, 그날의 여러 가지 업무에 따라서 바뀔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의지대로 배치시키는 게 좋은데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 순서가 아니고 A, B, C, D 밑에 써 있는 시간입니다. 바로 업무 소요 시간. 여러분이 하는 업무들마다 얼만큼의 시간이 소요되는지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는 것. 그게 세 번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효율적인 시간관리 세 가지 요소, 스티븐 코비의 시간관리 매트릭스를 통해서 낭비를 제거한다. 조금 더 추가하자면 좋은 습관을 만든다. 그리고 업무별 소요 시간을 분석해서 시간을 디자인하고 가장 집중이 잘 되는 시간, 골든타임을 찾아서 가장 중요한 업무를 처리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시간관리 3요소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자, 이번에는 실습을 통해서 구글 캘린더를 시작하고 구글 캘린더에 일정을 등록하는 스케줄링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디지털 캘린더의 구글 캘린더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검색창에 이렇게 구글 캘린더 이렇게 검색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점 9개를 클릭하고 여기서 캘린더를 선택하셔도 돼요. 그래서 위에 점 3개는 크롬이라면 새 탭을 열고 구글에 들어왔을 때 아래쪽에 있는 점 9개는 구글에 관련된 서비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마우스로 이렇게 쭉 내려가시면은 그 외에 구글의 서비스들 알아보실 수 있고, 여기서 마켓플레이스에서 더보기를 누르시면은 모든 서비스들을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저는 우선 구글 캘린더 접속을 미리 해놨고요. 자, 이쪽에 작은 캘린더가 보이고 이쪽에 보시면은 내 캘린더, 다른 캘린더. 자, 그리고 몇 번째 주인지, 자, 그리고 검색. 이걸 누르시면은 검색을 하실 수 있고요. 물음표 누르면은 이렇게 도움말, 학습센터, 그러니까 캘린더에 대한 뭐 전반적인 과정을 또 배울 수 있는 그런 센터도 있죠. 자, 그리고 톱니바퀴에는 설정 여러 가지 기능들이 들어가 있고요. 주를 누르면 주, 일, 월, 연도, 일정 이렇게 조금 더 디테일하게 일, 그 다음에 주, 그 다음에 월 이렇게 변경해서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주로 해놓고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까 여러분들도 주로 해놓고 같이 교육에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정을 한번 등록해 볼게요. 2일이 금요일이니까 여기에 12시 이렇게 딱 찍고 여기다가 점심 식사 하고 엔터. 자, 그러면 바로 일정이 등록이 되죠. 네, 일정이 등록이 됐고요. 마우스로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이실 수 있고요. 그죠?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늘렸다 좁혔다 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만약에 다시 수정하고 싶다면 연필 모양을 눌러서 들어가시면 조금 더 디테일한 것들을 수정을 하실 수 있어요. 네. 요거는 그냥 식사라고만 제가 할게요. 자, 그리고 날짜. 여기서는 분 단위로도 바꾸실 수 있습니다. 31분 뭐 이런 식으로 바꾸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종이를 누르면 시간이 사라집니다. 네. 그래서 뭐 휴가 가시거나 그럴 때는 요 종이를 선택하시면 되겠죠. 반복 일정, 매일 반복, 매주 반복, 그 다음에 뭐 매년 반복, 기념일 같은 거 여기다 등록을 하실 수 있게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위치 추가. 네. 위치 추가에는 예를 들면 제가 여기다가 전주역 이렇게 치면은 전주역 나오죠. 누르면은 정확히 이쪽에 주소가 입력이 되고요. 이거 누르면은 구글 맵이 켜집니다. 네. 그리고 알림은 5개까지. 알림 대신 이메일로 알림을 받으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일정마다 색상을 다르게 하실 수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뭐 회비 2만원 이런 식으로 간단한 텍스트, 일정 시작 전에 쓰실 수도 있고 끝나고 나서 거기에 관련된 그 일정에 관련된 피드백을 간단하게 메모하실 수도 있겠죠. 그리고 클립 모양을 누르시면 이렇게 파일을 구글 드라이브나 아니면 외부에 있는 파일들을 업로드해서 이 캘린더 일정 자체에 파일을 등록을 하실 수 있어요. 예를 들면은 이게 식사가 아니고 부서 회의다. 그러면 회의에 관련된 아젠다를 아예 여기다가 첨부를 시켜 놓으면은 이 회의에 초대된 분들이 뭐 따로 프린팅된 파일을 뭐 받거나 아니면 이메일로 하나하나씩 다 보내실 필요 없이 그냥 아주 간편하게 하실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일정을 공유하기 위해서는 이쪽에 참석자를 추가해 주셔야 돼요. 네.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상대방의 지메일 계정, 정확히 지메일 계정을 알고 계시면 이렇게 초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초대를 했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참석자 권한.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 권한 설정이 계속 나옵니다. 클라우드를 할 때도 나오고 캘린더를 할 때도 나오는데 이렇게 권한 설정. 기본적으로는 다른 사람을 초대하는 것까지가 되는데요. 이 초대한 분이 뭐 우리 팀의 어떤 팀장님이나 아니면 중요한 인물이다. 이분이 어떤 실무를 많이 한다 그러면은 수정 권한까지도 줄 수 있겠죠. 그래서 권한은 그 상황에 맞게 여러분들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저장을 클릭하면은 네, 초대 메일을 보내시겠습니까 나오죠. 근데 보내기를 누르면 이 초대를 제가 한 사람, 그 사람한테 이메일이 갑니다. 이제 그분은 이메일을 확인한 후에 네, 수락을 누르면 자동적으로 그분 캘린더에 일정이 등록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거절하면은 상대방의 일정을 거절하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네, 나오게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정을 간단하게 등록하고 일정 하나 자체를 공유하는 방법, 그리고 아주 간단한 그런 부분들을 살펴봤고요. 자, 이번에는 톱니바퀴 누르고 설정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정. 자, 설정으로 가시면 언어, 국가, 날짜 형식. 날짜 형식은 외국에서 쓰는 방식대로 바꾸실 수도 있고 오후 1시 대신 13시로 바꾸실 수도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쭉 내려가시고 또 여기서 중요한 게 여기 이쪽에 보시면은 알림 설정이 있고 그 다음에 사용자 초대 뭐 이런 것들도 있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일주일 시작일을 일요일로 할 것인지 뭐 월요일로 할 것인지, 사용자 설정 보기를 2주로 할 것인지 3주로 할 것인지, 그 다음에 보조 캘린더를 추가할 것인지. 자, 그리고 여기 보이시나요? 네. 지메일에서 자동으로 생성된 일정을 캘린더에 표시. 자, 요거를 선택해 놓으시면은 여러분들이 해외 나가거나 아니면 뭐 제주 이런 데 가실 때 비행기 타고 가는 경우들이 있죠. 그리고 혹시 뭐 웹사이트를 통해서 어떤 숙소를 예약하셨거나 그럴 때 지메일로 그 가입을 하셨던 분들한테는 그 지메일로 이메일이 오면 그 지메일로 올라온 그 티켓이나 그 이메일 내용을 보고 지메일이 자동으로 구글 캘린더에 일정을 등록해 주는 게 바로 요겁니다. 자동으로 생성된 일정을 캘린더에 표시. 그래서 요거를 체크해 놓으시면은 아주 간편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시간 관리 세 가지 요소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 캘린더 시작하기까지 했고요. 다음 차시에서는 조금 더 상세한 내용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